이달의 주요 뉴스입니다. 사천시가 지난 십사 일 혁신주니어보드 발대식을 시작으로 MZ세대 공무원을 중심으로 한 조직문화 혁신 활동에 본격 나섰습니다. 사천시가 이천이십오 년 직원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과 제이십이 회 사천시 장애인 복지증진대회가 지난 십칠 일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시민 행복 더드림 버스가 서포면 보건지소에서 첫 출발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천시정뉴스 김세진입니다. 사천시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사천시가 지난 십사 일 혁신주니어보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팀 소개, 운영계획 설명, 우수 사례 안내, 기념 촬영 등이 진행됐으며 간담회를 통해 팀별 활동계획 수립과 의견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오 년 혁신 주니어 보드는 근무 경력 칠 년 이내에 팔 급 이하 공무원 열여덟 명이 총 네 개 팀으로 구성됐는데요. 정기회의, 워크숍, 벤치마킹 등의 활동을 통해 조직 문화와 업무 방식 개선, 규제 개혁 등 다양한 과제 발굴을 위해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사천시가 이천이십오 년 직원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지난 십오 일과 십육 일 양일간 사천, 우리의 품격이란 주제로 임용 오 년차 이내에 저연차 공무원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워크숍에서는 바람직한 팔로워십 특강, 지역 명소 탐방, 한국항공우주산업 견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팀별 미션 등을 통해 소통과 협업의 중요성을 체감했는데요. 사천시는 직원을 대상으로 지역의 산업, 관광, 문화에 대한 종합적 이해도를 높이고 공직자로서 애정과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방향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지난 십칠 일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행복 바라봄, 일상을 담아봄, 희망을 이어봄을 슬로건으로 내세운 이번 행사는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 장애인 단체 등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부 기념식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활동 영상 상영, 관내 장애인 복지기관의 고고장구와 댄스 공연을 시작으로 장애인 인권 헌장 낭독, 유공자 표창, 대회사와 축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이어진 이 부 장애인 복지증진 대회에서는 놀이마당, 초청가수 공연, 경품 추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소통하고 어울리는 장이 펼쳐졌습니다. 한편 사천시는 차별과 편견 없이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 분위기 확산을 위해서 장애인 복지 사업을 지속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시민행복 더드림 버스가 서포면 보건지소에서 첫 출발을 했습니다. 시민행복 더드림 버스는 교통이 불편한 지역 주민과 이동 취약계층을 위해 경로당, 마을회관 등 신청마을을 방문해 주민 생활밀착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인데요. 이번 서포면 지역에서 첫 출발을 해서 보건, 법률 세무복지 상담, 이미용 봉사, 농기계수리, 장수사진 촬영 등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사천시는 교통 불편 지역 주민과 이동 취약계층에게 행정, 의료 서비스 등을 제공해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건강한 지역사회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달의 알림판입니다. 사천시 주택화재 피해 주민 지원 사업을 안내합니다. 지원 대상은 사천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고 실제 거주 중이며 화재로 직접 피해를 입은 단독주택 또는 공동주택 거주자입니다. 지원 내용은 숙박시설 등 임시거처 최대 십오 일 지원, 주택 화재 피해 금액 산정가액 지원, 폐기물 처리 비용 지원 등이 있으며 한 세대당 최대 삼백만 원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화재가 발생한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신청해야 하며 화재 조사와 지급 여부 심사 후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시 재난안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천시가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수칙을 안내합니다. 야외 활동 시 긴 옷과 모자, 양말 착용 등 피부 노출을 줄이고 진드기 기피제를 적극 사용하시고 풀숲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활동 후에는 옷을 세탁하고 샤워나 목욕 시 진드기가 붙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농작업이나 야외 활동 후 이 주 이내에 발열이나 설사, 근육통, 오한 등의 증상 발생 시 즉시 가까운 의료기관에 방문해 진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예방이 최선이오니 야외 활동 전후로 예방수칙을 꼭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천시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